삼천당 제약 오늘 함께 또 보면서 대응략를 말씀드리겠죠. 자, 멋있죠. 제가 저번 영상 여기 찍었을 때삼천당 제약을 16만원선 제가 그때 저번에 영상을 제가 여기 이제 5만원선에서 제가 영상 올렸었죠. 근데 분명히 여기에 뚫리게 되면 박스권이 바뀔 거다. 그래서 올라갔을 때는 16만원 깨지기 전까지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 15만원선에서도 14만원 깨지기 전까지는 절대로 손절하지 마셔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삼청당 제약은 현재 외인들이 가장 많이 보유한 그런 종목이고, 그리고 이제 MSCI의 편입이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이 확더 들어올 거예요. 특히 바이오 종목은요, 우리가 기관들 따라가면 안 돼요. 바이오 종목은요, 무조건 외국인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나라 기관들을 바이오 잘 몰라요, 정말. 다 외국인들 따라 외국 수급 보고, 외국 기관들 수급 보고 따라가지, 자체적으로 절대 수급 보지 않습니다. 바이오 쪽은. 아무튼, 지금, 이 MSCI가 지금 뭐, 후보 중에 하나인데, 삼성당 제약 같은 경우가, 이번에 들어가게 되면은, 분명히 수급 엄청 들어올 거다. 그리고 비만 치료제 중에 또 대장주죠. 현재, 당장에는. 원래는, 이제, 한미약품이 가장, 우리나라에서 비만 치료제를 가장 빨리 만들고 있어요. 어, 이제, 임상, 삼상을 들어갔고, 어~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는 임상 이상 중이에요 근데 이번에 어~ 삼천당 제약이 좀 좋은 게 한미약품은 자체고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는 일본의 탑 파이브 제약사랑 같이 만들고 있어요 glp 1 세마글루타이드라는 비만치료제 이게 위급이죠 그리고 당뇨치료제 이거를 일본 독점 판매 관련 계약을 체결했어요 또 그러니까 지금 거의 이거는 일본에서 볼 때는 이거는 그냥 만들어진 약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아예 같이 밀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특히 또 판매로 발생하는 이익이 50%를 삼천당시약이 그대로 들고 오기로 또 계약이 됐어요. 정말 착한 계약을 한 종목이다 보니까 분명히 임상은 산미약품이 더 빠르지만은 이익으로 볼 때는 삼천당시약이 돈을 더 많이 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몰리고 더 기대가 큰 거죠. 자, 결국 주식은 기대감이 커야 되는데, 판매약품보다 삼천당 제약이 기대가 더크다 얘기예요. 지금. 근데 돈은 못 벌어요. 돈 이렇게 보는데 시가총액 4조 5천억이에요. 상당히 어... 고평가라고 볼수 있는데, 지금요. 이 실적 보고 투자하신 분들 나름 공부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코로나 전까지는 이 실적 투자가 분명히 먹혔어요. 워렌버핏도 그렇게 돈 벌었거든요. 근데 코로나를 기점으로 지나니까 워렌버핏은 1조 넘게 돈을 날렸고 가치 투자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가치가 좋은 회사는요. 다 여기서 놀고 있어요. 그러면 현대차 부품주는요. 돈 상당히 많이 버는데 p r 이 5배, 6배밖에 안 돼요. 오히려 p r 100배 이런 애들이 주가는 더 많이 가고 그럼 로봇주는 뭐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2차전지도 마찬가지고 이차현지 기업이 실제로 돈 많이 버는 기업이 있나요? 지금? 없어요. 에코프로조차도 시총 그렇게 유지 높은데도 돈 1년에 1조도 못 봅니다. 여러분들. 아, 시총 20조면은 최소 2조는 벌어야 되거든요. 1조에서? 그러니까 못 벌어요? 지금? 영업이익이? 그럼 삼성전자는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삼성전자는 지금 10만원 그냥 넘어야 정상이에요. 안 가잖아요, 지금. 가치평가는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괜히 머리 아프게 재무제표 보면서 하지 마세요 적자만 아니면 돼요 회사는 아니면 매출이 떨어지고 있거나 이것만 아니면 됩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기대감이에요 아무튼 지금 여기서 우리는 이거 언제까지 봐야 돼요 분명히 빠지면은 손절 짧게 잡으면 안 돼요 이럴 때는 16만원만 깨지지 않으면 됩니다 다시 이전 박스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16만원만 안 깨지면 되고 좀더 길게 보실 분들은 15만원까지는 보셔도 됩니다 대신 추가매수 계속 하셔야겠죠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부딪치고 다시 한번 올라올 거기 때문에, 어 적당선에 매도를 하시고, 분명히 차트는 한번더 빠질 거예요. 왜냐면 하 여기 있던 수급이 또 다시 다른 데로 돌아갈 거니까, 어디? 로봇으로 이제 쓸 테마가 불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여기 있는 돈들이 빠져나갈 거란 말이죠. 분명히 한번 빠질 거예요. 그리고 로봇주 먹었다 싶으면 다시 돈 들어와서 한번더 띄우고 또 빠져나갈 거니까, 큰 손들의 이런 또 외인도 마찬가지고, 큰 손들의 돈의 움직임을 파악할 줄 알면은 돈을 벌 거예요. 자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다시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뭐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수 있고, a i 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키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PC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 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렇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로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 하신 하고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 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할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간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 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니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레이팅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레이팅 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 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좀 표시를 하는 거고 밑에 어, 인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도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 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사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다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다볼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수 있습니다. 포스콜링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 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걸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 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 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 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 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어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분들께는 모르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어, 발동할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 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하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낼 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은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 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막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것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1대1 문의란이 있어요. 1대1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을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